네. 자, 그러면은, 네. 우리 또 아라TV 제작진 여러분들께서 오늘의 우승자를 발표를 오! 하신다고 하시네요. 아, 100이... 나네. 어, 네. 아 근데, 총점 100이... 100이... 기준이 뭐예요, 대체? 아, 뭐 아파. <laughs> 아, 잘 놀면 주시네. 네. 건가? 총점 102점을 받으셨대요. 와! 만점이 100점인데 만점 이상이에요. 2점을보그도1 0 0점이요 제가 봤을때저 리어카. 리어카 맞나요아 뭔가 저기 한건할것 같아요. 저한건할것 같아요. 과연 누군지 궁금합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누구누구누구누구누구누구 일팀 네, 했어 진짜 내가 아, 네. 제가, 제가 할 팀인가? <laughs> 네. 아 태극은 이제 저희 와, 가서 왕관. <laughs> 야. 봐봐. 아제제 제 해줄게요. 아 아유. 아잠깐만 이거 아, 이거 약간 음. 내 어, 의미탈이 나도 인정을 해주시겠다는 골든리스의 의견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 아, 이거 아, 아니 뭐요? 댓글에서 술 냄새 난다고 하시네요. 아 <laughs> 저희는 아, 저희는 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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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는 네. 네. 잘못 마셔요. 아, 네. 저희 <laughs> 건전하기 때문에. 네. 저희는 또 이렇게 소리 질러도 다음날 라이브 아, 너무. 끝 <laughs> 때가 없죠? 문제 없습니다. <laughs> 날 파고 들어. 자, 시간이다. 아, 자, 시간이다. 자, 자, 아, 자, 자, 소원을 말해 봐. 소원이요? 말해봐. 소원이요? You're, you're 아, 멤버들 말고 그 따, 다른 소원 말해도 돼요? 아, 어, 뭐죠? 멤버들한테 되 형한테 얘기 여기 제작진 네. 분들에게 도 되고. 소원은 네. 황금이죠 네. <웃음> <웃음> 저도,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랜덤. 아, 어, 아니면 좋은 거 많잖아요. 저 카메라들도 있고. 그렇죠. 네, 카메라. 저 하는 게 백마 하고 한. <laughs> 아니면 여기 아, 스튜디오를 빌리죠. 노래방 아, 네. 기계. 아, 좋다, 좋다, 좋다. 아 노래방 기계 우리 사오기도 있구나. 아니면 해치백. 어, 네. 고민해봤는데 어, 또. 해치. <laughs> 다시 한번 출연. <laughs> 네, 다시 한번 저희 골든 차일드가 출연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아, 아. 아, 네. 자, 아, 사, 어, 사실, 어, 사실 이렇게까지 저희가 이렇게. 네. 이렇게 신나게 놀아본 것도 정말 오랜만인 것 같은데 맞습니다. 다 함께 이렇게 아라 TV에서 함께하는 어, 이시간에 굉장히 소중했던 것 같습니다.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 고생 많으셨어요. 아네 시즌에서 저희 골든 차일드 아라 TV 영상 많이 클릭해 주시고요. 네네. 앞으로도 저희 골든 차일드도 많은 사랑 어, 부탁드립니다. 좋습니다. 네 한번 그럼 다 같이 한번. 외쳐볼까요? 야, 네. 네. 자 제가 아이돌의 하면, 예. 오케이, 아라TV는 아이돌의 하면 이래요 아라TV는 아이돌의 사랑이다 우리 2차 어디 갈까? 자 우리 집 가서 야야 소수 정이하자 s i f you will b t I f you w n t b e t h e e

안녕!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! 메리 크리스마스!